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어, 아시다시피 요 며칠 전에 어, 새누리당에서 그 국방위원회에서 그 해군기지 예산을 그 날치기 통과했습니다마는 어, 어쨌든 그 제 여기 그 문정현 신부님, 문규현 신부님 그리고 많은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아직 결과는 끝나지 않았습니다마는 어, 어쨌든 이게 대선 이후로 미뤄졌다는 것은 어, 좀 기대해 볼 수도 있는 일이 아닌가. 반드시 우리는 이 해군기지를 막아내서 백지화를 시킬 수 있고.
우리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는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우리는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그난 상당히 좀 길게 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한나라당에서 외교소위를 빠방을 낸 거야. 빠방을 낸 거야. 대선으로 미루자. 이렇게 된 거야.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 쥐새끼 같은 새누리 딱 캠프에서 예산 중단해라. 우리가 이기면 우리 맘대로 예산 세우란다. 이 각본 아닐까요? 형제 자매들하고 논의를 해가지고 이 앞으로 향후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제 맘과는 약간은 다르게 오늘 접고 대한문으로 옮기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저 굉장히 든든했거든요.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투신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한번 해봅시다. 고맙습니다.
모든 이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 순간을 위해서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노란 노를 켜 숨이 차도록 힘차게 서가야 한다. 구름지 이름으로 우리의 강정은 끝까지 지켜내야 한다. 무조건 전쟁기지 세우면 우리의 평화는 없어. 모두 함께 발을 들어라. 강정의 평화를 위해 다같이 소리 높여 반대 반대. 다같이 소리 높여 반대 반대.
삭발한 것처럼 보이니까 앞에 서세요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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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피켓이 앞에 나와야지. 앞에 앉으세요. 맨 앞줄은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자, 잘 나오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